이번 회 삼남매에서는 희은의 시한부 거짓말이 들통나버렸는데요. 우연한 계기로 상준의 사진 속에서 희은을 보게 된 태주. 상준과 왕 대표는 희은이 시한부일 리 없다며 프로선수 뺨치는 그녀의 실력을 언급합니다. 태주는 희은이 시한부가 아닐 거라 직감하고 증거를 찾을 애쓰는데요. 사실이 확실히 밝혀지기 전까지는 소림에게 비밀로 하기로 한 태주와 건호. 헌데 현정이 홧김에 무영과 소림 앞에서 희은의 시한부가 사기인 것 같다는 말을 꺼내버립니다. 이 말을 듣게 된 소림은 희은에게 이를 갈게 되는데요. 그 가운데 무영은 조남수에게 부당해고로 신고를 당하게 됩니다. 이에 무영은 차라리 잘됐다며 조남수는 대가를 치룰 거라 역습을 준비하게 되죠. 한편 무영은 희은의 담당이를 집으로 부르게 되는데요. 무영은 그가 의사를 사칭하고 있다는 사기꾼 공범이란 걸 눈치채고 있었죠. 그 가운데 세라는 영식을 저녁 식사에 초대해 허심탄회한 대화를 이끌어내는데요. 영식이 세란과 상준에게 원한을 품은 이유는 아버지 사망보험금 외에도 다른 게 있었습니다. 그건 다름 아닌 프랑스 미전에 접수를 못했기 때문인데요. 사실 이 일도 영식의 엄마가 저지른 일이었지만 세라는 영식이 마음 아플까봐 자신이 접수를 안 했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이에 영식은 그럴 줄 알았다며 복수를 정당화하려 하는데요. 보다 못한 상준이 그날의 진실을 폭로하게 됩니다. 접수 마감을 앞둔 날 영식의 엄마가 영식의 그림을 찢어버렸던 것이죠. 과연 영식의 엄마가 왜 그런 일을 저지른 것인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한편 소림은 희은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영정사진을 선물로 전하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